문제에서 얘가 어떤 실린더 안에 있단 말이야. 그 실린더의 부피를 주어졌다는 거는 결국은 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었던 거고, 그럼 이 실린더의 부피를 주어져서 몰에 대한 얘기를 하고 싶었을 때 만약에 그 실린더가 강철 실린더라면 부피 변화가 없겠지. 그런데 걔네들이 이렇게 뭐 외부에서 뭐 기체가 주입되고 이렇게 해서 변하는 거라면, 아니면은 그 내부 자체에서 이제 화학 반응으로 배열이 바뀌어가지고 분자수가 바뀐다든지 그러면 이 몰수도 바뀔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좀 머릿속에 확인을 하셔야 되고, 이 문제의 전형적인 패턴은 뭐냐면 똑같은 화학 반응식을 이용해서 두 개의 실험을 하는데 당연히 한계 반응물을 찾아야겠지. 그러면 우리가 질량이 나와 있고 부피가 나와 있으면 얘를 몰수로 환산해서 풀면 되는 거고, 그럼 몰수를 알고 싶으면은 분자량하고 질량을 알면 된다는 거지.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몰수는 분자량분의 질량이라는 거 확인하고, 무조건 1단원에서의 가장 핵심 포인트는 질량 보존의 법칙. 그러니까 반응 전의 질량과 반응 후의 질량은 어때야 돼? 무조건 똑같아야 돼. 그래서 그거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면 돼요. 자, 그랬을 때 문제에서 A의 분자량이, 그럼 A하고 B하고 분자량의 비가 7대 8이면 얘 분자량을 그냥 7로 놓고 얘 분자량을 그냥 8로 놓으면 되는 거야. 그런데 이 분자량의 의미가 뭐였었냐면은 우리가 1몰에 해당하는 질량이었었잖아. 그러면 1몰에 해당하는 질량, 1몰에 해당하는 질량이기 때문에 얘네 둘을 더한 값이 여기서 C의 질량에 해당하는 15가 나와야 되는 거야. 그걸 이제 이용해서 하면 먼저 질량이 나왔으니까 얘를 분자량으로 나누면 되겠지. 얘도 나누면 되겠지. 그러면 여기에 해당하는 몰수는 8몰이 되고 여기에 해당하는 몰수는 4몰이 되겠지. 얘도 질량으로 나누고 얘도 질량으로 나누면 여기에 대한 몰수는 12몰이 될 거고 여기에 대한 몰수는 8몰이 되겠지. 자, 그러면 두 개의 실험에서 1대1로 반응하니까 당연히 한계 반응물은 얘일 거고, 여기서도 1대1로 반응하니까 한계 반응물은 얘가 되겠지. 그리고 나서 얘네들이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그대로 쓰시면 돼요. 왜냐면 우리는 C의 개수를 알아내야지만 이 문제를 풀 수 있는 거니까. 자, 그러면 요걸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A하고 B가 반응해서 C가 생기는데 얘가 8몰, 4몰 있는 상황인 거야. 그런데 한계 반응물이 4라고 했으니까 4몰씩 반응하면 결론적으로 얘가 4몰이 남게 되고 얘가 4C몰이 생기는 거지. 그 4몰 남은 거하고 4C몰을 합한 그 몰수 전체의 합이 3이 돼야 되고, 두 번째 반응에서 전체 합이 5의 비율을 갖게 되면 되는 거야.
자, 그러면 그래도 한번 해보는 거니까 두 번째 반응도 해보면 똑같이 했을 때 12몰과 8몰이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얘가 1대 1의 몰수의 비로 반응할 거니까 4몰이 남을 거고 역시 8C몰이 생기겠지. 왜냐면 1대 1이니까. 앞에 거에 해당하는 4 플러스 4C하고 뒤에 거에 해당하는 4 플러스 8C가 몇 대 몇의 몰수의 비가 돼야 돼요? 3대 5의 몰수의 비가 되면 돼요. 12 플러스 24C 되지? 20 플러스 20C 되지? 그럼 넘기면 4C는 얼마 나와요? 8. 그럼 C는 얼마 나와? 2. 자, 그러면 C가 2예요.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해석해야 되냐 하면은 얘가 2인데 얘 분자량이 얼마여야 된다고? 1몰일 때? 15가 돼야 된다고. 1몰일 때. 1몰일 때의 질량이 분자량인데 다행히 얘가 1대 1이잖아. 그러니까 1몰일 때의 질량이 7, 1몰일 때의 질량이 8. 1몰일 때의 질량이 15가 되려면 얘 분자량은 2분의 15가 돼야 되는 거야. 그래야 1몰일 때의 질량이 나오는 거니까. 이해됐어요? 그리고 문제에서는 뭐라고 했어요? C 곱하기 뭘 하래요? B 분자량 분의 C 분자량. C의 개수 2 곱하기 B 분자량 8. 그죠? C 분자량이 2분의 얼마야? 15. 그럼 얼마 나와요? 예, 그래서 요게 정답이 됩니다.